안녕하세요. 모든 걸 알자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무당, 전 보는 사람들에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무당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엑소시스트적인, 우리나라 사람들 다 좋아하죠. 전 보고 하는 거, 서양에는 타로 이런 쪽도 있고, 제 주변에 무당들이 참 많았어요. 그리고 저도 흔히 얘기하는 신기, 이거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신기가 있어요. 근데 그 신기가 뭐냐? 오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과거 구석기 시대 때 그걸 하잖아요. 토테미즘, 태양을 믿고 하늘을 믿고 돌을 믿었잖아요. 사실 미개해 보이잖아요. 추후에 우리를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사람들이. 여러분들, 신기 있고 잘 맞추는 사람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게 정확히 뭐냐? 어떤 원리냐? 여러분들, 쥐나 새가 지진이 나면 그곳을 도망치잖아요. 사람은 모르는데 쥐가 초능력이 있습니까? 새가 초능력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걔네들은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뭐냐? 우리 남자나 여성들이나 성적 흥분이 됐을 때 이렇게 조금 그런 부분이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 감각이 예민한 거예요. 이게 뭐냐? 어떤 경험이 많으면, 여러분들 일을 해보다 보면 그런 게 있어요. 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불안해. 그리고 버스를 타러 가는데 놓칠 것 같아. 여러분들 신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여러 가지 상황이 축적된 여러분들 머릿속에 경험과 데이터가 어떤 이유는 모르지만 그게 복합적으로 쌓여가지고 추측을 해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리사 손을 보면 요리사를 알잖아요. 손에 상처가 많다. 요리사라고 생각하겠죠. 유추하는 거죠. 그런 게 뛰어난 사람들이 대체로 무당이 많이 돼요. 그리고 정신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또 민감해요. 스타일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약간 예민하고 예술가적인 면모를 가지기도 하죠. 원래 무당과 연예인은 한 끗 차이라고 하잖아요. 한 끗 차이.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제가 좀 민감해요. 잠자리가 엄청 민감한데 가위를 많이 눌려요. 여러분들, 가위 눌리면 제가 어디까지 가능한지 알아요? 루시드 드림이 가능해요. 루시드 드림도 가능하고, 그 뭐지? 기적? 기적까지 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귀신을, 그러니까 막 소리가 들려요. 막 가위를 정말 많이 눌려요. 근데 여러분들, 귀신을 보기도 해요. 근데 그게 귀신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가위의 이 가장 기본적인 원인은 뭐냐면, 내 몸이 잠을, 여러분들이 잠을 잠에 있어서 내 몸은 잠들어 있어. 몸과 머리는 따로 잠들어요, 여러분들. 내 몸은 잠들어 있는데 내 머리는 깨어 있는 거죠. 근데 내 뇌가 생각하기에 얘가 오줌이 마렵다. 몸이 불편하다. 몸이 긴장되고 피곤하다. 그러면 내가 시켜요. 야, 몸! 너 좀 지금 소변 마려운 것 같네? 너 좀 지금 몸이 피곤하네? 일단 일어나. 다시 네 몸을 정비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어떻게 몸한테 그런 걸 시킬 수 있어요? 못 시키잖아. 그래서 뇌는 그 사람에게 무서운 영상을 보여줘. 자기가 아는 가장 무서운 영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무서운 소리, 무서운 상황을 보여줘. 그게 알고 보면 꿈이야, 꿈. 환상이고. 그러니까 현실과 환상의 경기를 꿈과 현실의 세계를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그 중간 지점에서 허상이 만들어지는 거야. 여러분들, 가위 누른 사람 중에서 저 뭐지? 외국 귀신 나온 사람 없어. 다 처녀 귀신 나오고 뭐 저승사자 나오지. 이렇게 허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걸 계속 하다 보면 일부러 나오게도 할 수 있고 일부러 가위를 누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 느낌이 오거든요. 야, 아무튼 여러분들 점 같은 거 보는 거 좋죠. 근데 맹신하지 마세요. 예? 차라리 사주를 봐. 차라리 <laughs> 오히려 혈액형을 믿어요. 혈액형을. 그만큼 비과학적인 거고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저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